그 내러티브부터 좀 설명을 하자면은 어떤 특정한 시장에 대한 관점이 밑에 깔려있는 이야기예요. 이야기 형태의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인데 그걸 밑에 딱 보면은 아, 부동산이 떨어지는구나, 하락하는구나, 혹은 오른다가 깔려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야기 형태인데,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입소문을 갑자기 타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로버트 쉴러는 이 이야기를 전염병에 비유했어요. 마치 전염력이 높은 전염병처럼 사람들 심리가 아, 부동산은 무조건 상승하는구나, 혹은 무조건 하락하겠구나 라는 심리가 전염병처럼 퍼지면 사람들이 어느 한 방향으로 대세적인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집을 판다든가 집을 빡 사야 된다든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심리가 되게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리가 정말 중요한데 우리 너무 간과했다. 이 심리를 연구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사람들에게 심리에 미치는 영향들을 경제적으로 풀어나가는 거죠. 경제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이것을 이제 내러티브 경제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버블이라고 하기에는 사실은 지금 좀 예단해요. 왜냐면은 입소문들이 2020년 시장을 달군 건 맞아요. 확실해요. 그런데 이게 버블이 되려면은 금리가 갑자기 오른다든가 정말 정부에서 열심히 해서 공급이 갑자기 <laughs> 내년부터 확 늘어나는가 이런 펀더멘탈이 같이 이렇게 마주쳐야 되거든요. 마찰을 일으켜야 되는데 지금은 사실 그렇지 않아요. 금리가 계속적으로 낮고요. 정부 입주량은 사실 되게 감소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마찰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지금 뭐 어떤 정상화 국면, 너무 뜨거웠던 부분들이 다시 차갑게 식어가는 국면이긴 하지만 버블이라는 의미 자체가 터져버릴 수도 있다는 것인데 사실은 지금 이 펀더멘탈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속단하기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최근 그 집가격이 역대급으로 올랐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내러티브로 인해서 그렇게 오른 게 아닐까. 그러니까 다들 집 있다는데, 집 안 사고 있으면 나는 이제 진짜 벼락거지가 되는구나.
네. 네, 맞아요.
이런 심정에서 진짜 영끌해가지고 집 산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런 부동산 지금 시장이 이 내러티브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구나.
네, 맞습니다. 2020년은 그렇게 움직인 게 확실히 맞고, 제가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보면은 이런 2029년부터 이제 가만히 있다가 2020년부터 폭등한 검색량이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건물주예요. 건물주가 갑자기 2019년 하반기부터 엄청 많이 검색을, 왜냐하면 연예인들이 빌딩 사서 뭐 대박 났더라. 역시 건물주야. 요게 내러티브가 하나 있었고, 경제적 자유라는 검색량이 갑자기 폭등했어요. 이게 뭐냐면 야, 맨날 노동 열심히 해봤자 뭐하나, 자본소득이 훨씬 더 경제적 자유를 얻자, 이런 부분이고, 하나 패닉 바잉이에요. 패닉 바잉이 엄청나게 검색이 됐어요. 왜냐면은 이게 내러티브의 특징이 공포나 분노를 자극하면 확실히 사람들이 와닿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신조어긴 한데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완전 2020년을 어떤 과열의 상황으로, 심리 과열의 상황으로 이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로버트 실러라는 사람이 이제 로버트 실러 지수를 만든 사람이에요. 미국의 주택 가격 지수를 만든 사람이니까 얼마나 데이터에 해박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방향을 튼 거예요. 왜냐면 지금까지 IMF에서 세계 IMF에서 2년 연 2회마다 보고서를 낸대요. 전 세계의 경기는 어떨 거다. 400번 예측을 했는데 폭락한다고. 실제로 실현된 게 17번이래요. 그러니까 한계를 본인도 아는 거예요. 아, 숫자 데이터는 이제 너무 한계가 너무 많이 많아. 그러면은 그렇잖아요. 20년 저도 이제 떨어진다고 봤는데 <laughs> 이건 사실 예측하기 상당히 어려운 숫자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건 사실 정말 어려운, 예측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는 숫자 데이터 말고 빅데이터라는 거는 숫자 데이터만 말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말, 텍스트 이런 것까지 분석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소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입소문이 하면 비과학적이다. 이게 어디서 온 거야? 근데 지금은 다 캐치가 돼요. 솔루션이 나와 있어가지고 검색량이 언제부터 탄생하고 성숙하고 소멸하는지 과학적으로 다 추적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로버트 실러도 이제 이런 기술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이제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것이고, 결국에는 심리의 어떤 비과학적인 영역을 이제 소셜 네트워크 검색량 분석 그런 솔루션 통해서 과학 영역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제 칼럼에서도 이제 많이 언급할 거고, 또 이걸 또 행동경제학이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계속적으로 좀 이런 사이드에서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제시해 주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로버트 실러의 책을 보고 제가 한 세 가지를 정리를 해봤어요. 우리나라 부동산은 기준 내러티브라는 제가 이름을 지어봤는데 온도계 같은 거예요. 항상 사람들이 꾸준히 검색하는 검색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온도계 같은 내러티브인데 집값 전망이라는 검색량을 사람들이 연초에 항상 하는데요. 이게 올해 엄청 폭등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너무 아까 2020년 너무 올랐다고 했는데 불안한 거예요. 너무 많이 올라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집값 전망이 검색 증가하면 6개월 선행해서 집값이 좀 떨어지거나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또 하나는 개인 회생이라는 검색량인데 이건 제가 한 건 아니고 국회 예산 정책조라는 똑똑하신 분들이 부채랑 개인 회생을 검색량을 비교해봤더니 신용부채나 가계부채들을 정확하게 선제적으로 알려주는 검색량이 개인 회생이다. 왜냐면 당연한 것이 개인 회생이라는 제도가 자영업자나 근로소득자들이 채무적으로 거의 한계 상황에 있을 때 구제해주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어렵다 하면 개인 회생에 대해서 많이 찾아볼 것이고 그게 증가를 하겠죠. 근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현재 너무 막 과열되거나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 기준 내러티브 항상 검색되면서 시장의 잣대가 되어주는 게 있고요.
또 하나 반복돼서 나오는 반복 내러티브. 이게 뭐냐면 항상 조금 상황이 이제 안 좋아질 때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잃어버린 10년 이런 거 많이 쓰시죠.
음.
<laughs> 잃어버린 10년 드디어 왔나?
네네네.
막 이런 거 많이 쓰시고 거래 절벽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반대로 항상 호경기 때 나오는 게 뭐 건물주나 불로소득이라는 거예요.
음.
불로소득 이런 게 항상 반복되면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집 내러티브인데 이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상관없는데 사건이 동시에 어쩌다 보니까 동시에 일어나요. 막 빠방 빠방 빠방. 근데 이런 것들이 사회적 맥락으로 이렇게 하나로 확 뭉쳐가지고 부동산에 확 갑자기 영향을 큰 연관성은 없어 보이는데 결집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코로나 같은 경우도 작년 초반에는 코로나에 대해서 감성 분석을 해보면 부정적이에요. 사람들이 어이 뭐야 너무 이런 경우가 이런 정말 나쁜 바이러스. 근데 이게 하반기 이후에 긍정으로 돌아서요.
음.
왜냐면 주식이 올랐거든요. 코로나 덕분에 <laughs> 3천을 찍고 부동산도 올랐거든요. 근데 최근에 또 다시 한번 부정으로 조금 추를 옮겼습니다. 왜냐면은 12월에 이제 2.5단계 하면서 사람들이 너무 힘들고, 그리고 지금은 백신이죠. 백신 너무 불확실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은 이제 부정으로 조금 시계추가 움직였는데 갑자기 너무 이게 코로나가 백신이 정말 예상한 대로 되지 않으면은 부정 내러티브로 부동산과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인구 감소인데, 인구가 원래는 2027년부터 감소한다고 했는데요.
음.
작년부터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 인구 감소 검색량도 엄청 증가한 거예요. 아니 벌써 감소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도 붙을 수 있겠죠. 부동산에 같이. 또 하나는 이제 역주행이라는 건데, 요즘에 이제 브레이브걸스라고 다들 아시는데, 이런 역주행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그 개념이 있어요.
네.
아, 뭔가 이제 다시 거꾸로 상황이 바뀐다. 근데 만약 기사를 이런 걸 쫙 붙여가지고 집값 역주행, 하락 이래버리면 위험한 거.
음.
오늘도 제가 재밌는 거는 인천 집값 역주행 상승, 인천만 올랐어. 이런 역주행이나 이런 사회적인 맥락의 그런 브레이브걸스의 이런 상황들이 부동산에 겹쳐서 쓰면 사람들이 확 와닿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군집되는 내러티브, 이런 부분들로 좀 조망해 볼 수 있겠다, 부동산을 그렇게 싶습니다. 결론은 로버트 실러도 얘기하는 게 가장 사람들 마음속에 와닿는 내러티브가 감정에 호소하는 거예요. 감정, 공포. 그래서 그리고 대표성 heuristic이라고 어려운 말인데, 대표, 아 이게 정말 대표구나, 이게 정말 이 사람이 했으니까 나도 되겠지 뭐 이런 건데, 연예인들이 집 사서 성공한 거, 혹은 뭐 앨런 머스크가 최근에 뭐 비트코인, 아, 저거 저 사람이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패닉 바잉 같은 경우도 과도한 레버리지를 해가지고 뭐 집값이 뭐 있는데 너무 막 1, 2금융권, 3금융권 꽉 차서 하면 사실은 뭐 집값이 더 오르면 상관없겠지만 사실 모르는 일이거든요. 너무 과도하게 할 수 있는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또 연예인이 집을 샀어요. 근데 사실 연예인이랑 저희는 다른 거거든요. <laughs> 연예인은 연예인이라서 그런 정보를 빨리 입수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앨런 머스크는 돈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잃어도 사실은 큰 타격이 없는데 우리들은 어떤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비트코인 사서 내가 막 비트코인 떨어졌을 때 나는 앨런 머스크와 같은 엄청 재력이 많아서 버틸 수 있는가? 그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할 부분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부동산이 너무 호황기가 많이 되다 보니까 부동산 공부를 되게 많이 하세요. 지금 뭐 고등학교도 동아리가 있을 정도로 <laughs> 어마어마한데, 결론은 이게 뭐냐면 학습 효과가 강해진다는 거예요. 다 학습을 하니까 이런 이제 정석처럼 뭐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교통 황무지 내러티브라고, 교통이 정말 안 좋은 곳에 GTX가 뚫리면 집값이 올랐죠, 실제로. 그러니까 교통이 정말 안 좋은 곳에 뚫리면은 오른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냥 오르는 거죠. 이거를 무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습 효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교통이 안 좋은 곳에 지하철이 뚫린다. 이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집값을 움직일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주택 고령화 내러티브예요. 사람보다 집이 더 빨리 늙는다. 지금 워낙 공급이 없어서 그렇게 됐죠. 그래서 결론은 신축에 대해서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선호가 되는데, 이것도 팩트는 일치하는 게 전국적으로 10년 이상 된 아파트가 70%인데 서울은 20년 이상 된 아파트가 50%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20년 이상 된 거예요. 사실 말이 20년이지 20년 된 아파트가 정말 오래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계속적으로 신축에 대한 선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힘들던 지방도 역대 최저치의 미분양, 새 아파트를 많이 팔아가지고 정말 팔 게 없는 상황이 될 정도로 이런 부분들은 계속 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몸테크인데, 몸테크 이제 오세훈 시장 이제 재건축 재개발 일단은 다시 기대감을 했는데, 이게 사람들이 아 정말 기대를 많이 하냐, 이거는 몸테크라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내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재개발 재건축이 들어가서 힘든 환경 속에서 같이 사는 거거든요. 실수요, 요즘에 실제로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내러티브가 야 몸테크 해야 돼, 이런 게 확산이 된다면 실제로 오세훈발 재건축 재개발의 기대감이 확실히 높아지고 있구나. 그렇지 않다면 아, 사람들이 그 정도는 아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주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지금 일단은 집이 없다고 하면은 지금 뭐 2금융권, 뭐 3금융, 2금융권이 전 마지노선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그러면 충분히 사도 되고, 당연히 이제 신축과 분양과 일반 아파트로 나눠서는 당연히 분양을 받아야 됩니다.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미분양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잡는 사람이 지금 임자입니다. 왜 미분양이 없고 분양이 안정하면은 정부에서 워낙 새 아파트와 오래된 아파트 가격 차이를 좁혀놨어요. 말이 안 돼요. 아까 제가 주택 고령화를 말씀드렸죠. 얼마나 늙은 아파트가 많은지. 근데 똑같이 가격을 매기게 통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떨어져도 오래된 아파트보다는 높겠죠. 어쨌거나 그런 부분들에서 분양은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투자에 있어서는 지방에 대해서 확실히 기회가 온 거고, 서울은 뭐 제 칼럼에도 있지만 목동과 여의도가 상당히 지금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 쪽으로는 확실히 보증된 곳. 그리고 4차 국가철도망 뚫리냐 안 뚫리냐, 그런 데는 실제로 거주해도 사실 가격이 더 계속 올라. 왜냐하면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별적으로 봐서 확실한 공식, 사람들이 워낙 이제 학습 효과가 움직입니다. 아, 이런 데는 올라, 직주 근접이야. 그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사람들이 알고 가격을 더 지불할 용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공식들을 잘 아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